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2년 Winter SAT Reading 코스를 맡게 된 레나라고 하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연세대학교 영어 영문학과를 졸업했고 SAT와 IB를 했었던 경험을 토대로 현재 SAT IB 전문 강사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겨울 특강에서는 international 시험의 경우 내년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디지털 SAT 형식으로 reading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데모 클래스에서는 간략하게 디지털 SAT가 무엇이고 reading 문제 유형은 어떤 형식이 있으며 어떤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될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디지털 SAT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지금 우리 Reading and Writing 섹션이 일단 한 카테고리로 같이 묶여져 있고요. 지금 요 포맷으로 본다면 Adaptative Testing이라는 지금 살짝 생소해 보일 수 있는, 그죠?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testing 방식을 지금 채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존 SAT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요 두 가지 모듈로 이렇게 stage가 나누어져 있고요. 그래서 우리 first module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한 25 operational question과 2 pre-test question을 통해서 일단은 first module을 풀게 될 것이고, 자, 그리고 나서 이 first module을 지금 얼마나 얼마나 잘 풀었는지에 따라서 지금 학생들이 이제 두 번째 모듈의 요 27 question을 어떤 어떤 난이도의 문제를 받게 될지가 정해지는 그런 형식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존 SAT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학생들이 동일하게 1번부터 52번까지 이렇게 문제를 풀었다라고 본다면 지금 요 디지털 SAT 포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첫 번째 모듈은 모두가 동일한 문제를 풀지만 second 모듈에서는 내가 잘하면, 그쵸? 그 난이도가 올라간 문제를 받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만약에 잘 못했다라고 한다면 난이도가 좀 낮추어진 그런 어떤 문제를 받아서 결국에는 그 같은 풀 안에 있는 그 학생들끼리 같은 어떤 난이도의 문제를 풀 수 있는 그 학생들끼리의 그런 비교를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한 지금 실력을 평가를 내리겠다라는 아주 야심찬 그런 계획을 가지고서 이 adaptive testing을 지금 도입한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전체적으로는 54문제 그리고 64분 정도의 시간이 주어지는 것이고요. 지금 우리 기존의 SAT 같은 경우에는 이 reading과 writing을 합하면 2시간이 넘어가는 그런 시간이었지만 지금 요 reading, writing을 합쳐서 총 54문제 그리고 64분, 그리고 지금 뭐 reading 몇 문제, writing 몇 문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우리가 각각의 테스트마다 그 숫자는 달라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 스타일에 따라서 지금 요 그 나오는 그 문제의 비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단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reading이랑 writing이랑 거의 동일한 비중의 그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일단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question type 같은 경우에는 기존 SAT와 동일하죠. 4 option multiple choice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우리가 디지털로 바뀐 만큼 일단은 디지털 형식으로, 그쵸? 요 컴퓨터를 혹은 뭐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지금 문제를 푸는 형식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토픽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SAT에서 이제 우리가 보통은 뭐 science passage 한 3개 정도, 그리고 literature passage 하나, history passage 하나 이런 식으로 지금 다섯 passage를 받게 되었는데 지금 요 54 question이 정말 다양한 어떤 토픽을 지금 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더 본격적으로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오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요. 아마 기존의 SAT를 공부했던 학생들이라면 크게 새롭게 느껴지는 그런 문제 유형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SAT reading인 만큼 reading 관련된 그 포맷만 볼 건데, 그런 포맷 볼 건데, 자, 일단은 craft랑 structure, craft and structure이라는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결국에 뭐 comprehension, vocabulary, analysis, 뭐 synthesis, reasoning skill, knowledge 이런 것들을 전방위적으로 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결국에는 지금 context 상에서, 그렇죠? Context 상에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그런 단어들의 뜻을 유추해낼 수 있는 이런 words in context 문제가 동일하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text structure라든지 purpose라든지, 그렇죠? 그런 것들을 내가 전체적으로 빠르게 읽고서 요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지, 그렇죠? 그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글을 썼는지에 대해서 혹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이 글을 썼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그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에는 cross text connection이라고 해서 요 그 우리가 흔히 지금 기존 SAT에서 pair passage가 있었는데요. Pair passage랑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텍스트 두 개 정도 이렇게 제시를 하고서는 이제 요 텍스트 1과 텍스트 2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relevant한지 혹은 어떤 similar한 토픽을 묻고 있는지 혹은 요 그 텍스트 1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뭐 텍스트 2가 어떤 식으로 refute를 하고 있는지 이런 다양한 cross text connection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 SAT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그래서 문제 유형은 기존 SAT와 거의 동일하다. 그래서 달라진 거라고 본다면 짧아진, 그쵸? 텍스트의 길이 그 정도라고 지금 생각을 해주시고 일단 물론 프린트 형태로 내가 직접 손으로 풀다가 이제는 요 인터넷, 그죠? 아, 요 디지털 형식으로 푼다는 게 정말 큰 하나의 변화이긴 하겠지만 일단 기존 SAT를 조금씩 공부를 했었던 친구들이라면 요 유형에, 그쵸? 유형이라든지 아니면 요 형식에 대해서 뭔가 많은 생소함을 느낀다든지 정말 크게 변했다든지 이렇게는 느끼지 못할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craft structure 관련돼서 어떤 예시 문제가, 샘플 문제가 좀 나와볼 수 있을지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보면 뭐 which choice complete the text with the most logical and precise word or phrase? 그쵸? 요거는 word in context 문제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지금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이전 기존 SAT에서는 writing에서 사실 나왔었던 문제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단어, 그쵸? 알맞는 단어를 지금 일단 선택을 하라는 그런 문제인데 결국엔 이게 이제 writing의 형식에서 나왔었던 word in context 문제를 지금 reading으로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 as you see in the text, what does the word quality most nearly mean? 이런 식으로 지금 기존에 우리가 흔히 요 reading comprehension에서, 그쵸? 텍스트에서 나왔었던 하나의 특정한 단어의 어떤 contextual한 meaning을 물어보는 이런 문제가 그대로 나오게 되겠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main purpose 물어보는 문제도 아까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자, function of the underlined sentence in the text as a whole. 결국에는 특정한 underlined가 되어 있는 sentence가 이 전체적인 passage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reading과 writing이 섞여져 있는 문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eading에서도 늘 자주 나왔었던 어떤 그 paragraph의 function이라든지 특정한 단어나 어떤 라인의 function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고 지금 writing에서도 비슷하게, 그쵸? 그 underline sentence가 뭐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그쵸? 그 흐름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것과 이제 비슷하다. 그래서 섞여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얘기했었던 요 cross text connection 문제가 되겠는데요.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텍스트 2에 있는, 그쵸? 요 writer들이 most likely describe the view of the theorist presented in text 1. 그래서 텍스트 1에 요 그 writer들의 어떤 생각 혹은 describe 되어 있는 그 perspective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겠느냐 혹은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cross text connection을 지금 물어보는 문제들 이런 것들도 지금 기존에 SAT에서 pair passage에서 자주 나왔었던 그런 문제 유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두 번째 파트인 Information and Ideas 파트로 넘어가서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Comprehension, 뭐 Analysis, Reasoning Skill, Knowledge 이런 것들을 전방위적으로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자, 지금 요 특정한 문제 유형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요 Locate, Interpret, Evaluate Information Ideas from Text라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Central Idea 그리고 Detail과 관련된 문제들 그리고 Command of Evidence 문제가 일단은 가장 key question 유형이 되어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 Command of Evidence 문제 같은 경우에 기존 SAT에서는 사실 내가 그 풀었던, 그쵸? 내가 이렇게 정답을 맞춘 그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바로 뒤에, 뒤이어서 이제 지금 내가 앞조의 previous question에 대해서 이제 맞춘 문제를 어디에서, 그쵸? 그 텍스트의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 힌트를 얻었는지 혹은 evidence를 얻었는지를 선택하는 게 command of evidence 문제의 유형이었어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텍스트 자체가 그냥 하나의 paragraph로 구성이 되어 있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너무나 짧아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그 라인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조금 더 textual하고 quantitative한, 그렇죠? 그런 어떤 직접적인 evidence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이런 evidence를 이렇게 알고 있어야지만 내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textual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것을 텍스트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evidence라고 본다면 quantitative 같은 경우에는 이제 informational graphic, 그렇죠? 이런 그래프라든지 어떤 figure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그런 문제들. 결국에는 디테일 문제나 매한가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나오는 문제 유형으로 본다면 main idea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which finding from the model test, if true, would most strongly support Giemsa and colleagues hypothesis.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textual한 command of evidence 문제라고 봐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결국에는 뭐 inference라든지 이런 부분이랑 완전히 다 연결이 되어 있다. 완전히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내가 특정한 하나의 evidence를 지금 통해서 무언가를 추론하는 그런 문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 which choice most effectively uses data from the table to complete the example. 그렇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요 데이터에 있는 특정한 evidence를 활용해서 지금 요 example complete 해라라는 task이기 때문에 이것도 quantitative한 command of evidence 문제 유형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요 command of evidence 문제가 우리가 기존에서는 이제 디테일이라든지 아니면 inference라든지 이런 문제가 이제 문제에서 나왔던 그런 문제 유형들이 같이 섞여서 나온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기존의 SAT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이름 자체가 Evidence-Based Reading and Writing이었거든요. 결국에는 모든 문제를 특정한 evidence를 찾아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그 어떤 어디 라인에서 evidence를 얻었느냐라고 묻는 이 문제가 Command of Evidence 문제 유형이었다면 지금 이렇게 바뀐 디지털 포맷에서는 그 라인을 물어보지는 않지만, 그쵸? 요 짧은 짧은 요 passage 안에서도, 이 텍스트 안에서도 내가 어떤 특정한 evidence를 얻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다라는 거. 그래서 요 문제 유형에 굳이 연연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요 추론이라든지 디테일 관련된 부분, 그래서 evidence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일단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면 요 코스의 진행 방식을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 매일마다 일단은 한 세트씩 reading 문제를 필히 풀어와 주셔야 되고요. 자, 이를 토대로 이제 같이 매 question을 리뷰하면서 이제 question 타입을 1분, 1분 안에 우리가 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question 타입을 빠르게 파악하고 이제 skimming이라든지 scanning 같은 이런 스킬들을 활용해가지고 키워드 그리고 key evidence 이런 것들을 빠르게 찾는 연습 이런 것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지금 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일단은 기존 SAT를 특히나 공부를 해왔던 친구들이라면은 갑자기 이게 바뀌어서 당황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게 기존에 활용됐었던 스킬 그리고 기존에 중시했었던 그런 어떤 그 포커스, 그쵸? 이런 것들이 변하지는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빠르게 키워드 그리고 key evidence를 찾아서 그걸 활용해서 그걸 근거로 삼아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는 동일하다라는 거. 그래서 그 부분으로 일단은 요 전체적인 유형과 어떤 식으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한 세 문제 정도 같이 이렇게 explore 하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같이 태클 해볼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main purpose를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에요. 그래서 우리 main purpose 물어보는 문제 아까 전에 그쵸, 확인을 했었죠. 요거 우리 craft와 structure 관련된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purpose라는 것을 우리가 알려고 한다면 결국에는 짧은 passage이지만 짧은 텍스트이지만 요거를 이제 일단 로직을 따라서 한번 나누어 봐야 돼요. 이 흐름 자체를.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 보면은 일단 요 computer scientist들이, 그쵸? 요 printed book을 디지털 포맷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었대요. 근데 일단 뭔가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 지금 이런 단어 같은 것들이 distorted가 되면서, 그쵸? 이런 디지털 스캐너가 그것을 일단 인식을 못하는 그런 문제가 이렇게 문제를 찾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인간은 그거를 또 쉽게 쉽게 이걸 recognize 할 수가 있었대요. 그래서 지금 요 안이라는 사람이 이건 아니 요 simple security test를 일단은 고안을 해놔가지고 결국에 요 recaptcha라는 테스트가 되겠는데 지금 요러요러한 원리로 지금 일단은 요 correct answer 같은 것들, 그쵸? 유저가 일단은 human이라는 걸 일단은 prove 해줬고 그리고 이제 요것뿐만이 아니라 요 book digitizing project의 어떤 데이터 같은 것들 adding 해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어떻게 보면 구조로 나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문제가 발생을 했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테스트를 지금 만들어냈고 그 테스트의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알려줬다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main purpose of the text로 본다면 자, 결국에는 요 본 안이라는 사람이 이 recaptcha 테스트, 이 recaptcha라는 그 테스트를 이렇게 invent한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discuss를 해주고 있다라는 A로 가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how digital scanners work라는 부분이라던가, 그쵸? 요거는 전체적인 포커스가 전혀 아니었고, 자, to call attention to Von Ahn's book digitizing project라는 부분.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요 book digitizing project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main purpose of the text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요 recaptcha 테스트의 이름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프로젝트 자체에 어떤 call attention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요 recaptcha 테스트가 요거를 해결했다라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 invention 자체가 되게 중요한 하나의 purpose가 되어준다라는 거. 자, to indicate how popular recaptcha is, 그쵸? 요 recaptcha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그쵸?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되지 않은 not mentioned라는 거 바로 eliminate 시켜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 마지막 문제 하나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에는 word in context 문제가 되겠고요. 지금 요 기존의 SAT에서는 writing에서 있었던 형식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우리 요 underlined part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지, 그쵸? contextual하게 evidence를 잡아서 그거를 알아맞추라는 이야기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contextual하게 요 증거를 얻기 위해서는 일단은 요 단어의 어떤 유의어라든지, 그쵸? 아니면 반의어라든지 뭐 synonym, antonym 이런 것들을 지금 일단은 먼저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고요. 지금 특히나 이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콜론이라던가 뭐 single dash 같은 걸 통해서 이제 앞쪽에 있는 sentence에 대해서 이 뒤쪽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면서 이 단어에 대한 뜻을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지금 바로 눈에 보이는 게 일단은 이 director가 이 television tendency에 대해서 이렇게 underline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지금 this rejection이라는 표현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죠. 결국에는 이 rejection과 동의어, 그렇죠? 유의어를 지금 찾아주시면 되겠다. 바로 A, 그렇죠? repudiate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다. repudiate 같은 경우 어때요? 이거는 거부하는 거, 그렇죠? 뭔가 refuse to accept or support 한다라든지 아니면 to say or show that something is not true 한다는 걸 보여준다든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의미가 있으니까 바로 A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 proclaim 같은 경우는 뭔가를 선언하다, declare의 의미가 있고 뭔가를 clear하게 보여주는, 그렇죠? clear하게 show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여기서는 irrelevant 하죠. 자, foretell 같은 경우는 뭔가를 예언하고 예지하는 거, predict 하는 거죠. 이것도 말이 안 되고. 자, 우리 recant 같은 경우 어때요? 이것도 지금 공식적으로 어떤 belief라든지 뭐 perspective 같은 것들을 지금 철회한다라는, renounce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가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요 elimination이라는, 그쵸, 방식을 통해서 소거법을 통해서 아닌 거를 이렇게 제거를 해줌으로써 지금 가장 맞는 거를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모든 단어를 당연히 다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하겠지만 만약에 내가 요 나와 있는 단어들 중에 뭐 한두 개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은 최대한 최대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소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아는 단어 중에 답이 있거나 혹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word in context는 두 가지가 같이 가줘야 된다. 일단은 이 context에 대한 evidence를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느 정도 내가 단어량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그렇게 꾸준하게 공부를 같이 이렇게 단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에 우리가 요 지금 winter course에서는, 그렇죠? 아까도 이야기를 했듯이 매번 이런 문제를 먼저 풀어와 주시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항상 선행이 돼야 되는 거는 문제를 매일매일 꾸준하게 성실하게 본인의 어떤 그 최대한 역량에 맞춰서 풀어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결국에 그렇게 먼저 연습을 하고, 그렇죠? 먼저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같이 요 수업 시간 때 요 리뷰를 하면서 어떻게 이 문제를 approach 해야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evidence를 잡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디지털 포맷 같은 경우에 지금 이 College Board에서 일단은 뭐 당연히 기출 문제는 내년에 바로 처음 시행이 되니까 따로 없고요. 기출 문제는 따로 없고 지금 College Board에서 일단은 이렇게 발행한 publish를 해준 practice test가 몇 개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지금 기존의 어떤 기출 문제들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여기서 다른 reading comprehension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조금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이 문제 유형이랑 비슷한 부분으로 구성을 해서 지금 교재를 구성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일단은 요 비슷한, 그렇죠, 디지털 포맷에 딱 맞춤형인 그런 문제들을 풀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우리 오늘의 데모 클래스는 마무리를 지어보는 걸로 하고요. 수업 코스에서 만나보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